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중층적 고객중심적 동적으로 접근하는 제품 성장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근데 보니까 어그로가 좀 잘 끌렸나 봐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신 걸 보니까. <laughs> 네, 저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토스 코어, 토스죠. 토스 안에서 이제 홈팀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는 정승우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를 제목을 영어로 직역하자면 Thick-Dynamic-Customer Centric이라는 framework인데요. 그래서 이게 왜 어떻게 보면 이게 왜 이 TDCC라는 framework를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실제로 이 TDCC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으며, 그리고 실제로 제가 속해 있는 토스의 홈 insight 팀에서 이걸 어떻게 적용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한 다음에 어떤 남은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전반적으로 소개해드리는 발표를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가의 본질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제품을 더 빠르게 성장시키는 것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분석가는 개인적으로 사치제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없어도 뭐 엔지니어 뭐 혹은 이제 디자이너, product manager만 있으면은 제품을 만들고 개선시킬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데이터 분석가가 있는 팀이 달라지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 더 빠르게 제품이 성장하고 개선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데이터적으로 해내기 위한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한 framework는 이제 션 엘리스가 만든 growth hacking framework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는 지금 growth hacking framework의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해도 무방한 것 같은데, 북극성 지표를 잡고 아이디어를 발굴해내고 그것을 실행과 빠른 실험과 실행을 통해서 결과를 분석해내고 다시 한번 아이디어로 revisit하는 이런 과정을 빠르게 거치는 게 growth hacking framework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 아이디어, 실험, 실행 그리고 분석으로 이루어지는 이 하나의 루프를 최대한 빠르게 만들고 그거를 잘 해낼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게 제가 거쳐왔던 팀들에서도 그랬고 지금 있는 토스 팀에서도 굉장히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아이디어이자 접근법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좀 문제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분석 tool과 실험 플랫폼, 뭐 인프라 등 굉장히 좋은 실행의 토대 위에서 정말 주에 3, 4개 혹은 그 이상의 실험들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아웃풋을 정말 많이 만들어냈는데, 생각보다 지표의 성장은 좀 더디거나 아니면 원하는 만큼의 성장을 이뤄내지 못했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럴까? 이거를 내가 분석가로서 뭔가 잘 팀에 기여하고 있는 걸까라는 고민을 그때 굉장히 많이 하게 됐고, 그게 이 프로젝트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핵심 질문은 이거였어요. 어떻게 하면 가설이 발전하고 좋은 가설이 연속되도록 할 수 있을까? 이것을 잘 해낼 수 있다면은 계속 아웃풋만 내고 답보돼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팀이 빨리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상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무엇을 바꿔야 될까라고 했을 때 growth hacking에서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북극성 지표가 아니라 단 하나의 지표가 아니라 중요한 문제들, 우리가 풀어야 되는 중요한 문제들을 구조적으로 정의하고 그에 대한 지표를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산발적으로 나오는 아이디어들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기회 탐색을 하고 그에 기반해서 고객 중심적인 가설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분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피드백이 이뤄져서 어떻게 보면 피드백이 문제들과 기회 그리고 실행에 대한 좋은 피드백을 제안해줘서 이것들이 계속 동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구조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뭔가 본격적으로 TDCC를 소개하기 전에 이런 영감을 받은 책들을 한번 언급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터레사 토레스의 Continuous Discovery Habits라는 것은 이제 구조적 기회 탐색에 굉장히 좋은 영감을 주었고 인디 영의 멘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고객 중심적, 고객이 왜 제품에 들어오고 여정을 어떻게 거쳐가는지에 대한 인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많은 분들이 또 아실 만한 Product Analytics에서는 quantitative한 그 분석뿐만 아니라 qualitative한 분석의 어떻게 보면은 방법론들도 굉장히 많이 익힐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족이 좀 길었던 것 같은데 TDCC는 그래서 어떻게 구성되나요? 라는 궁금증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TDCC의 핵심은 DEI 패턴이에요. 그래서 일단 고객의 문제와 기회 그리고 왜 고객이 제품을 이용하는지에 대한 이론들을 describe하고 거기서 나온 가설이 execution 단계로 이동하게 돼요. 그리고 실제로 사전 분석을 거쳐서 좋은 실행안이 나오고 그 실행안을 하고 난 분석 결과를 이 improvement 단계로 옮기게 됩니다. 그럼 improvement 단계에서는 그 분석 결과를 토대로 피드백을 description 혹은 execution 혹은 execution의 description에 전달하면서 각 부분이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이 이 DEI 패턴의 핵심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각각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은 description은 문제를 선행 문제와 후행 문제적으로 구조적으로 트리 형태로 나열한 문제 트리, 그리고 고객이 왜 제품을 이용하고 어떤 여정을 거쳐 제품을 사용하는지에 대한 나름의 이론 체계들, 그리고 그걸 토대로 실제 실행을 해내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우리가 잡아낼 수 있는 기회와 그 기회를 구성하고 있는 인과에 대한 그래프를 일단은 작성을 하게 되고요. 거기서 나온 가설이 사전 분석 단계를 거쳐서 구체적인 실행안이 되게 돼요. 그리고 그렇게 나온 실행안이 결과 이제 분석을 해서 그 분석 결과를 이 피드백 단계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전달된 분석 결과는 이제 피드백 과정을 거쳐서 여러 가지 영향을 줄 수 있게 돼요. 예를 들어서 실행안이 좀 잘못된 거였다. 실행안이 잘못된 거였다면, 아, 포토 타임인가요? 그 실행안이 잘못된 거였다면은 사전 분석 단계로 다시 돌아가 가지고 실제로 이제 그 사전 분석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혹은 기회와 인과에 대한 묘사가 잘못된 거였다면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뭐 이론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혹은 정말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정의한 문제들이 잘못된 것은 아니었을까에 대한 생각까지 전달해주고 이 프레임워크가 전반적으로 동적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무슨 소린가 잘 모르실 만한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저도 설명드리면서 이게 과연 쉽게 이해하실 만한 내용일까라는 궁금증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실제 제가 속한 토스의 홈 인사이트 팀에서 어떻게 이걸 적용했는지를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것은 이제 토스의 홈 화면과 자산 소비 영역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토스를 사용해 보셨을 분들은 이제 아마 처음에 맞닥뜨리게 되시는 화면일 거예요. 토스의 홈 화면이 이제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제품 영역 중에 하나이고, 그 다음에 토스의 자산 영역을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는 자산 홈 또 저희가 중요하게 맡고 있으며, 밑에 이제 소비 쪽을 클릭하게 되면 들어갈 수 있는 소비 홈, 그리고 밑에 더 밑에 카드 청구 금액이 얼마나 나왔는지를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는 청구서 홈, 그 한 depth 안에 청구서 상세까지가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토스의 주요 제품 영역입니다. 그래서 뭐 물론 더 깊은 depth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더 있긴 하지만 가장 대표적으로는 제가 속한 팀에서는 이 제품들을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제품 영역에서 저희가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를 풀어나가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아까 DEI 패턴 중에서도 description입니다. 그래서 description의 첫 단계는 문제를 선행 문제와 후행 문제를 구조적으로 정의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후행 문제를 정의하게 된다면 저희가 이번 학기에 잡은 문제는 이거였어요. 고객과 토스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게 가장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후행 문제였고, 그에 따라서 이제 후행 지표는 당연히 기여 매출이 되겠죠. 그리고 그걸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고객분들에게 연결 지면을 더 많이 노출시키고 클릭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클릭한 고객분들을 서비스와 더 잘 연결되도록 하는 것, 그리고 단순히 하나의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 서비스를 확보해서 고객분들이 더 많은 서비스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 세 가지가 저희가 이 후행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풀어야 되는 선행 문제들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그 지표를 잘 잡았나 좀 관찰을 해보기 위해서 대시보드를 만들고 지표들을 관찰을 하면서 실제로 후행 문제와 선행 문제가 같이 움직이는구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정확한 인과는 이제 실험을 통해서 밝혀내야겠죠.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었어요. 근데 문제를 정의한다고 끝이 아닌 게 저희가 결국 가지고 있는 시간은 한정돼 있고 무슨 문제에 집중할지 그걸 빨리 결정해서 풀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한번 잡아보기 위해서 뭐 correlation을 보기도 하고, 더 강한 correlation을 가지고 있으면은 연관관계가 더 높겠지. 혹은 이제 최근에 이제 토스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뭐 Shapley value, 그러니까 샵 분석 같은 것들을 통해서 실제로 어떤 문제가 더 강한 그 관계를 가지고 있을까, 더 강한 인과를 가지고 있을까를 고민을 해보고 그 결과로 이제 의사결정을 곁들여서 저희가 결정한 풀기로 한 선행 문제는 연결지면을 더 많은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보여준다라는 선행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선행 문제를 잡고 나면은 이제 기회와 인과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물론 중간에 이론이 있긴 한데 이게 시간 관계상 너무 복잡하고 좀 그래서 여기선 생략하고 기회와 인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연결지면을 더 많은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런 기회들을 가져갈 수 있어요. 새로운 연결지면을 고객에게 제공하는 것, 혹은 고객이 필요로 할 서비스를 더 쉽고 효과적으로 찾게 하는 것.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디자인과 메시지를 개선할 수도 있고 타겟팅 방식을 개선할 수도 있고 여러 서비스를 단 하나의 서비스가 아니라 여러 서비스를 고객과 연결하는 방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각각의 기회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해낼 것인가를 보여주는 게 이 인과 그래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뭔가 하실 텐데 일단 하나를 설명드리면 여기 UI 배치와 시인성이라는 두 가지 변수가 있죠. 그리고 이게 인과적으로 연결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저희의 생각은 뭐냐면 UI 배치가 달라진다면 시인성이 달라져서 이 기회를 잡아내고 이것이 결국 우리가 목표했던 선행지표를 올리지 않을까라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의 변수 그리고 그 인과에서 하나의 가설이 나오는 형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description이 다 끝났으니까 실제 실행 단계로 넘어가서 저희에게 기업 매출을 올리기 위한 후행 지표를 올리기 위한 일들을 진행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잡은 기회는 일단 새로운 연결 지면을 고객에게 제공한다는 것. 왜냐하면 연결 지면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것과 이제 이 중에서도 연결 경로의 디자인과 메시지를 개선한다라는 기회를 한번 잡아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고객 맥락에 맞는 곳에 연결 지면을 새로 만들어 드리면은 고객분들이 굉장히 잘 이용하시면서 선행 지표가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하나가 있었고요. 가설이 하나가 있었고, 메시지를 다르게 한다면은 설득력이 달라져서 고객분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그에 따라서 선행 지표가 오르지 않을까라는 두 가지 가설을 테스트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험안이었어요. 여기는 어디냐면은 소비 홈 영역에서 한 뎁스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그 소비의 자세한 내역들을 보실 수 있는 소비 상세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소비 상세 영역에 방문하신 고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를 보러 오셨을 텐데, 예를 들어서 소비 패턴에 따라서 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거나 더 저렴하게 어떻게 보면 소비 생활을 하실 수 있는 카드를 제안해 드린다면 고객분들이 굉장히 잘 이용하시지 않을까라는 가설과 메시지를 다르게 하는 것, 그 카테고리로 소구하는 것과 혹은 이제 전체 그 소비 금액으로 따져봤을 때 더 많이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이거다라는 식으로 소구하는 두 가지 메시지로 실험을 진행해봤고 실험안이 이겼어요. 그리고 그 메시지 중에서는 이 카테고리로 소구하는 방식이 고객분들한테 더 잘 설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행 지표도 올랐고 우려했던 가드레일 지표의 하락도 발생하진 않았는데 그래서 모든 게 행복하게 끝날 줄 알았지만 아쉬운 점이 남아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선행 지표가 크게 증가하진 않았고 유효하긴 했지만 그리고 그게 결국에는 그 후행 지표의 큰 증가까지 영향을 끼치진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목표했던 기여 매출 수준을 맞추기에는 아직 턱없이 부족했고 이대로는 안 된다. 더 강한 맥락을 찾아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타겟한 변수는 똑같았어요. 그 고객 맥락이 더 강하고 좋은 곳에 새로운 연결 지면을 보여드리면은 고객분들이 굉장히 잘 이용하시면서 선행지표가 오를 것이다 라는 가설을 잡게 되었고, 이번에는 청구서 상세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카드 청구 금액이 나온 이후에 카드 청구 금액이 얼마 나왔는지를 자세히 보고 확인하실 수 있는 제품 영역인데, 여기서 고객이 이용하신 것에 따라서 더 할인받을 수 있는 카테고리들이 있고 그 카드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굉장히 이 지면을 잘 이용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서도 이제 실험만 이겼는데 여전히 있는 문제는 뭐냐면 증분이 너무 작았어요. 선행지표도 크게 오르지가 않았고 어떻게 보면 그에 따라서 후행지표도 저희가 충분히 만족할 만한 유의미한 수준으로 오르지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고객 맥락은 계속 한번 잡아보고 이번에는 상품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카드가 아니라 토스 안에서 더 많은 고객분들이 더 강력하게 이용하고 계시는 대출을 맥락에 맞춰서 노출해보는 방향으로 한번 전략을 수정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변수는 똑같아요. 그 대출이라는 서비스를 고객분들이 더 강한 맥락을 가지고 계신 곳에 연결시켜 드리면은 선행지표가 오르지 않을까라는 것 하나, 그리고 여기서 이번에 저희가 트래픽이 좀 높은 지면에서 실험을 하게 돼가지고 좀 고객 특성에 따라서 개인화를 해서 타겟팅해서 보여드린다라면은 이런 가드레일 지표가 훼손되지 않으면서도 선행지표가 오르는 실험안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가설을 실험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저희가 실험했던 두 가지 영역 중에 하나인 청구서 홈 영역인데요. 트래픽이 상대적으로 많은. 그래서 실험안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이 청구서 홈 영역에서 새로운 대출을 찾으실 수 있는 카드를 노출시켜드리는 실험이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특정 고객한테만 개인화해서 보이게 된 게 청구된 금액보다 입출금 계좌에 가지고 있는 자산이 더 적을 경우, 그러니까 나갈 돈보다 들어있는 돈이 더 적은 경우에만 이런 경우에는 유동성 문제를 겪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카드를 노출시켜 드리면은 소액 대출을 통해서 고객분들이 유동성을 확보해서 굉장히 효용을 가지시게 되고, 그에 따라서 저희도 굉장히 목표했던 후행 지표를 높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험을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실험안이 winning을 했고 선행 지표도 올랐고 가드레일 지표도 떨어지지 않았는데 여전히 증분이 작다라는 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드디어 다른 변수로 한번 타겟해보자. 고객 맥락이라는 변수보다 engagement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에 더해 단순히 하나의 서비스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여러 상품을 연결하는 방식으로 이 좀 방식을 변경해보자라는 생각을 저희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고객 맥락이라는 이 변수와 인과를 이번에는 버렸죠. 그리고 engagement라는 또 다른 그 변수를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engagement가 높은 제품 영역에서 이런 연결 지면을 보여드린다면 고객분들이 굉장히 잘 이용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하나는 뭐였냐면 여러 서비스를 고객과 연결한다라는 기회를 잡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상품의 서비스의 퀄리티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특히 저희가 연결해드리고 있는 것 중에서 대출 계좌, 카드, 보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랜 기간 저희가 서비스해 오기도 했고 좋은 그 서비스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곳들인데, 이런 퀄리티가 좋은 것들을 연결해 드리면은 고객분들이 더 잘 이용하시면서 선행지표가 더 크게 오르지 않을까라는 두 가지 가설을 실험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engagement가 높은 곳을 찾기 위해 이런 선행 분석도 해봤어요. 그래서 트래픽이 높은 데는 어딜까, 뭐 유저가 제품 영역에 거치기까지 그 스크린 수가 적으면서 이제 또 스크린까지 그 도달하는데 걸리는 리드 타임이 짧은 곳은 어딜까, 뭐 아니면 세션 수가 많고 세션당 체류 시간이 긴 곳은 어딜까, retention이 높은 곳은 어딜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고민해 보면서 engagement를 측정해보고 저희가 정한 곳은 소비홈이라는 곳이었어요. 아까 이제 저희가 담당하고 있는 주요 제품 영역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던 곳인데, 이 소비홈에서 실험을 해보면서 이 위에 소비 인사이트가 있는 영역을 이 카드 형식으로 좀 바꿔가지고 소비 인사이트와 금융과 관련된 팁 플러스 보험 대출 계좌, 카드 등 여러 가지 상품들을 보실 수 있는 연결 지면을 여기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결과를 보고 나서 잘 된 줄 알았어요. 선행지표도 굉장히 크게 증가를 했고 이 소비홈에서 발생하는 기여 매출도 거의 대조군에 비해서 실험안이 2.8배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우려했던 이 카드가 생김으로써 우려했던 이 소비홈에서의 retention이라든지 사용성 지표 같은 이런 가드레일 지표들이 떨어지진 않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기여 매출은 2.8배 가량 증가했고 그 가드레일 지표는 떨어지지 않았는데 이 site-wide, 그러니까 이 전체 스코프에서 매출을 관찰해 보니까 대조군과 실험군 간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 말인즉슨 이 다른 영역 어디선가 cannibalization이 발생했다라는 걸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실험도 대조군으로 원복하면, 이번 실험군은 이제 대조군으로 원복하면서, 왜냐하면 글로벌 기준에서 매출이 변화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로 어떻게 보면 돌아가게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얻은 게 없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은 engagement와 선행 지표는 어느 정도 인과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중간에 어떤 아직은 이름 모를 어떤 교란 변수가 있어서 이 인과의 온전한 적용을 방해하고 있다라는 걸 배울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향후 이 교란 변수가 무엇이고 이것이 실제 이 인과 사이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면서 교란하고 있는 건지를 검증해낼 수 있다라면은 우리가 팀이 목표하는 기여 매출의 수준을 달성하기 위한 실행을 해 나가는데 중요한 스텝을 밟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 그 상품의 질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저희 resource 문제로 인해서 그 추가적으로 실험안을 하나를 없애면서 테스트를 하지 못했는데 그게 좀 아쉬운 점으로 남았던 부분이고요. 종합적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의 이번 한 달 반 정도 동안 진행했던 iteration이었어요. 그래서 이 iteration을 통해서 배운 것들을 한번 종합드리자면은 고객 맥락과 선행지표는 인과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 인과가 강력하진 않다라는 것. 그리고 engagement와 선행지표는 인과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중간에 교란 변수를 규정해서 이것이 끼치는 인과적 관계를 규명해내야만 온전히 인과적 관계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메시지와 설득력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인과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분명 두 번의 실험을 통해서 설득됐다라는 것. 그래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제품을 개선할 때 터치해볼 만한 가설이라는 것. 그리고 고객 특성과 개인화는 조금 더 리서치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선행지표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부분적으로 확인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가 배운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description을 하고 계속 실행을 해 나가면서 이 description이 계속 동적으로 발전하고 혹은 어떤 것들은 강하고 어떤 것들은 약하고라는 그 지식을 계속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행을 통해서 결국엔 다시 이 description이 발전하게 되는 게 이 dynamic함의 TDCC framework가 가지는 그 다이나믹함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 그 다이나믹함이 잘 발휘될 수 있는 데에는 이런 세밀한 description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번 파일럿 프로젝트를 통해서 확실히 좀 느낄 수 있었고요. 그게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TDCC라는 이 framework가 제품을 실제로 더 빠르게 성장시키고 더 좋은 가설이 만들어지고 연속되게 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인 framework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확고하게 굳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이 이런 동적으로 발전하고 thick한 description 위에서 customer centric한 execution이 나오고 이 동적으로 이 description이 발전하는 것, 이게 결국에는 TDCC가 보여줬던 가장 큰 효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제가 말씀 못 드린 것들도 많아요. 그 아까 이론 부분 뺀 것도 그랬고, 뭐 사전 분석 단계라든가 변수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뭐 실제 그 피드백 단계에서 피드백 알고리즘은 어떻게 동작하는지, 실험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하고, 뭐 실험이 불가능한 케이스에서는 어떻게 뭐 인과추론적인 방식을 곁들여서 실험스러운 환경을 구성해내는지 여러 가지 디테일한 내용들이 정말 많이 그 TDCC에서 커버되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발표드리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쉽고, 이건 차후에라도 제가 뭐 article이나 다른 형태로라도 공유드릴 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TDCC의 배경과 TDCC를 적용하는 홈에서 적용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남은 계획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첫 번째 세 가지 계획인데, 첫 번째 계획은 framework의 단순화입니다.
이게 처음에 그 TDCC framework의 전반적인 그림을 설명드리면서 보여드렸던 그림인데 이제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굉장히 복잡하고 엄격하고 어려워요. 실제로 팀원분들을 모아놓고 처음에 이렇게 한번 해보자라고 설득하시면서 이 유사한 그래프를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도 이해를 하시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셨거든요. 그래서 이 framework를 단순화하고 어떻게 보면 더 강력하게 만드는 것이 첫 번째로 선결돼야 될, 이 framework가 더 잘 쓰이기 위해서 선결돼야 될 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금 강하게 하고 있고요. 그거를 첫 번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런 단순화가 진행되고 난다면은 framework의 확산이겠죠. 특히 이제 이건 React라는 오픈소스 framework인데 이런 framework가 가지는 강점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오픈소스로 이렇게 프로젝트가 모두에게 공개돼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보고 빠르게 그 집단지성을 통해서 피드백과 개선점을 얻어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첫 번째 강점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단순히 혼자서 성과를 잘 내는 게 아니라 이런 framework를 통해 뭐 나, 그리고 내가 속한 팀, 그리고 나아가서는 내가 속한 industry까지 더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게 이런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의 굉장히 큰 강점인 것 같은데 마치 이런 것들처럼 TDCC도 확산이 되면서 더 널리 팀에 쓰이면서 많은 피드백을 통해 더 빠르게 개선될 수 있고, 또 이제 그게 단순히 영향력이 제가 속해 있는 팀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넓은 팀 혹은 정말 나아가면 industry까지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framework를 확산시키는 것을 두 번째 목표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framework를 제품화하는 것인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는 이미 그 토스는 in-house에 좋은 제품들이 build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뭐 옆에 있는 이제 튜바라든지 아마 다음 세션에서 세련님이 설명 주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튜바라든지 토스의 빠른 실행과 실험을 가능하게 해준 튜바, 그리고 이런 디자인, 더 빠른 디자인과 좋은 디자인을 가능하게 해주는 데우스, 이런 in-house tool들 좋은 것들이 이미 build되어 있는데 TDCC도 확산이 잘 이루어지게 된다라면은 많은 사람들이 더 팀원들이 더 빠르게 쉽게 잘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치 Jira나 Confluence처럼 제품화해서 이렇게 한번 공유를 드리게 되면은 우리 팀이 더 빠르게 좋은 제품과 더 좋은 가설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처음에 TDCC framework가 무엇인지, 왜 시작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Home and Insight 팀에서 적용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향후 계획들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